안녕하세요, 우너용입니다. 오늘도 잠시 낚시를 나왔는데 오늘 필드는 후포대교 쪽입니다. 지금 제가 김해 수로 쪽에서 하고 있었는데 요즘 씨알도 다시 작아진 느낌이고, 그 다음에 비가 한번 엄청나게 쏟아졌었을 때 그때 이후로 물이 완전 다 뒤집혀가지고 흙탕물이어서 일단은 후포대교로 이동했는데 확실히 물은 더 맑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무빙 한 대, 프리리그 한 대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오는 후포 필드라서 아, 느낌이 있을까? 처음엔 chatterbait. 어, 지금 날씨가 비가 오다 안 오다 막 이렇게 아리까리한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리액션의 반응을 해줬으면 좋겠다잉. 이번에 그냥 십 그램 텅스텐 sinker로 free rig를 해볼게요. 배스 닮은요 shad worm, 미니 shad worm이에요. 처음 써보는데 액션이 어떻게 나올까 궁금해서. 비가 다시 오네. 분명 수조더미 안에 한 마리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뭐지? 제가 지금 가는 길인데 수로 뒤편에 이건가? 배스는 아니었는데 혹시 배스가 안에 있으면 반응해줄 수도 있으니까. 지금 포인트를 이동했는데 <clears throat> 깨구리풀 안에 프리리그로 한번 분명 있을 것 같아요. 한 마리는 잡아야 지금 이영광 중인데 수중 끝자락 이 달바이브를 잘 안 쓰는데 얘를 한번 해볼게요. 무게는 이십 그램.
아, 물 저항력 가르는 게 장난 아니네. 뭔가 물어주긴 할까? 앞쪽으로 위치 이동시켜서. 설마 걸렸다고 바로? 왔다. 뭐 물었어. 와, 장난 아닌데? 무게 있다. 와, 뭐야 이거? 와, 설마 진짜 메탈바이브 물었다고? 뭔데 이거? 힘 좀 안 나오냐 왜? 와, 뭔데 뭔데? 어이구 뭐, 오씨. 와, 배스다. 와, 덩어리다 씨. 야, 런커 같은데? 와, 미쳤다. 안 된다 안 된다. 가지마라 가지. 와, 와, 미쳤다. 덩어리야 덩어리. 와, 아야야야야야야. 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이씨, 메탈바이브라서 겁난다 잡기가. 우와, 미쳤다. 와, 와, 이제 낚시 마무리해야 될 것 같다. 와, 와, 처음에 아씨 말도 안 나온다. 잠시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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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는데? 와, 지금 제가 호포대교에 나와 있는데 지금 날씨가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약간 보슬비처럼 내리다가 그 다음에 해가 다시 뜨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무빙 이제 루어 사용하려고 제가 이렇게 이글 스틱에다가 이 안타레스 들고 와서 이걸로 이제 chatterbait로 던져보다가 포인트 이동해서 수심이 좀 깊어서 제가 사용 안 하던 메탈바이브를 이제 겨울 시즌 다가오기 때문에 준비를 해야겠다 싶어서 테스트 겸 제가 멀리 장타로 던졌는데 처음에는 뭐에 걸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그리고 나서 빠져나오는데 이제 한 번 더 나무에 걸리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와, 보이시나요? 와, 와, 진짜 말이 안 나오네. 하, 진짜 어, 진짜 날카롭다. 와, 사이즈는 한번 측정해봐야 될 것 같은데 무게랑. 와, 얘도 저번에 얼마 전에 잡았던 오십사 못지않게 예사롭지 않습니다. 하, 미쳤다. 한번 측정해 볼게요. 집게는 그냥 걸어놓고 갈게요. 저번에 잡았던 것보다는 얼마 안 나오네. 이 킬로그램 나오네요. 이 킬로그램. 사이즈 측정 한번 해볼게요. 아, 입 닫아내고 영 점 맞춘 상태에서, 와, 저번처럼 많이 나온 줄 알았는데 오십, 한 오십일 가까이 나오네요. 맞나? 오십일, 이, 삼, 사, 아니네, 오십이, 오십이 나오는 런커입니다. 와, 진짜 겨울 준비하려고 바이브 준비했는데, 와, 런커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 와, 제가 호포에서 런커를 볼 줄이야 상상도 못했는데 방금은 이글스틱 에이치엘 때 십육 엘비 카본 라인에 그 다음에 이십 그램 하, 메탈바이브. 제가 항상 캐스팅 한 세 번 안에 밑걸림 걸려서 수장시키기로 제가 여러 차례 경험이 있어가지고 메탈바이브에 대한 믿음이 일도 없었는데, 사실 얼마 전에 이제 비가 엄청나게 오면서 물 수위가 낮아지더라고요. 그러면서 다들 가을 패턴이라고 하는데 여기 경남 쪽 수로나 이런 필드 쪽은 잘 모르겠지만 이미 초겨울로 약간 좀 루어를 선택해서 사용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제가 이제 바이브를, 메탈 바이브를 이제 준비하기 시작했는데, 오늘 써보기 잘한 것 같아요. 방금은 저렇게 저 앞쪽에 콘크리트 구조 지나서 이제 아래쪽까지 걸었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폴링하기 시작했는데 밑걸림이 한번 있었고 그 다음에 빠져나오면서 갑자기 턱 그냥 물고 어, 뭐 이래 근데 걸리는 게 많아. 아, 이 국룰이다 이거. 큰 거 한 마리 잡아내면 꼭 밑걸려요. 바이브 하나 수장시키겠다. 씨. 호포대교 아니랄까봐 기똥차게 잡아놓고 기똥차게 이제 루어 잃어버렸죠. 그쵸? 이번에는 바이브 말고 사실상 여기가 밑걸림이 진짜 심한 지역, 심한 포인트다 보니까 하, 이번에는 프리리그로 한번 해볼게요. 사실 프리리그라고 해도 이게 밑걸림이 <clears throat> 조금 더 강하다라고 할 수 없거든요. 여기. 요즘 재미 많이 봤던 뽀빠이크로 게다가 십사 그램 싱커예요. 아, 런커 잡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바람도 솔솔 불고 그늘에서 낚시하니까 좋네. 아, 사실상 지금 낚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은데요. 더 안 나올 것 같아. 제 영상은 한 일주일에서 한 십 일 정도 뒤에 낚시한 영상, 전 십 일에서 칠 일 그 사이 이 전날에 이제 낚시를 했던 거라서 제 거를 보고 포인트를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알려드립니다. 알려드리고 영상에도 어느 정도 포인트에 대한 힌트나 이런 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시청하시다 보면은 알아서 원하시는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그 필드에 가시면은 사실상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아침에 다르고 또 저녁에 다르고 이게 있기 때문에 간다고 거기서 런커가 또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 포인트에 의존하지 마시고 그냥 가시는 필드에서 여러 채비를 사용해 가면서 그 계절이나 아니면 그 환경, 그 날씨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맞게 루어 사용하다 보시면은 잡다 잡다 보면 운 좋게, 저도 어떻게 저기에 런커가 있어, 있을 거라고 알겠나요? 저기가 수심이 깊으니까 바이브로 한번 써서 어필을 해보자 라는 느낌으로 했기 때문에 잡혔는데 그게 운이 엄청 좋게 이제 런커였던 거라서 운이 좋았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필 포인트에 너무 포인트 좋아 보인다고 너무 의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요즘 들어 제가 하드 베이트 사용을 조금씩 늘려가고 있는데, 근데 <clears throat> 또 밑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마, 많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보시지만 보시는 분들이 이제 어떤 루어로 이제 잡았는지 댓글이나 이런 걸로 알려주시면 저도 그 루어들 한번 사용해보면서 무기를 하나씩 한번 늘려나가 보겠습니다. 근데 또 이 루어를 사용할 수 있는 여 반경이 많아지면 좋긴 한데, 뭐라 해야 될까, 그 얘로도 잡아보고 싶고 쟤로도 잡아보고 싶고 이게 너무 머릿속에 많으면 조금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낚시가. 그래서 루어도 더 많이 챙기게 되고 막 또 가방 사게 되고 태클 박스도 하나 더 사고 있고 그 루어에 맞는 낚싯대 사고 있고, 네, 그게 접니다. <laughs> 그런 실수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 해볼 건데요. 어, 제가 최근에 자주 갔었던 그 덩어리 잡고 런커도 잡고 했었던 김해 수로 그쪽 포인트에서 제가 낚시를 주로 많이 했었는데 <clears throat> 그 이유는 이제 그냥 출근길이 좀 더 가깝고, 그 다음에 다른 지역 그 뭐 호포 필드나 다른 뭐 양산 필드나 어떤 필드보다도 어, 사이즈가 조금 더 큰 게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게 거기가 먼저여서 제가 시작을 했던 건데, 최근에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오면서 물이 다 뒤집혀서 한 삼 일, 최소 삼 일 정도는 조과를 볼 수 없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연깡을 치면서 생각을 해보다가 호포대교로 가보자 해서 왔는데, 오늘 수심이 깊은 포인트에서 메탈바이브 제가 캐스팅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하면 밑걸려가지고 루어 손실을 하는 그 메탈바이브로 제가 장타 날려서 오십이라는 시즌 사 호 런커 배스도 한 마리 만나봤습니다. 어, 비록 한 마리지만 어, 사실 런커 잡으면 거기서 낚시 끝내도 될 정도의 기분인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 마리로 그냥 만족하고 낚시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시는 필드에서 좀 여러 가지 어떤 루어로 이제 주로 많이 손맛을 보시는지 댓글로도 알려주시면 저도 그 루어들 한번 검토해보고 제가 구매해서 한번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